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도건강생활지원센터 운동처방사 전재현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운동도 못하고 이렇게 집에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렇게 신체 활동량이 떨어지게 되면 우울증이나 뭐 만성질환, 면역력들이 떨어져서 이 신체 기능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코어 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송도건강생활지원센터와 함께하는 건강톡톡 면역 쑥쑥 코어 운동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 배워볼 코어 운동의 코어는 이 중심이라는 뜻으로 우리 몸의 등, 복부, 엉덩이, 이 골반 근육을 말합니다. 이 코어가 발달되어야 운동을 비롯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이 문제없이 이루어집니다. 이 부분을 효과적으로 운동하기 위해 제가 준비한 코어 운동은 첫 번째 슈퍼맨 자세, 두 번째는 플랭크, 세 번째는 사이드 플랭크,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힙 브릿지입니다. 자, 그럼 정확한 자세를 보면서 진행해 볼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운동을 진행해 주실 보조 강사 선생님이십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보조 강사를 맡게 된 한송철입니다.
자, 먼저 슈퍼맨 운동은 어, 배를 깔고 편하게 엎드리신 후에 양팔과 다리를 쭉 펴서 들어 올려주시고 시선은 정면 혹은 목이 편안한 자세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너무 오래 진행하게 되면 이 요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일 회당 십 초씩 끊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효과 부위로는 허벅지 뒤쪽과 허리 근육에 도움을 줍니다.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운동 슈퍼맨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한번 누워주시죠. 자, 슈퍼맨 자세는 일단 편안하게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팔은 우리 만세하듯이 앞으로 쭉 뻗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요 허리 그리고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번쩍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up. 요 자세로 진행하게 될 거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잠깐 대기 내려앉아 주시고 올라가실 때 목을 너무 올리신다던가 혹은 상체랑 하체는 올라가셨는데 목을 너무 아래로 내려가신다던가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허리에 요통이 진행될 수 있으니 어, 회원님들께서는 자기 자신에 맞게 가동 범위에 맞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선생님 한번 해볼까요? Up! 편안하게 쭉 올려주셨다가 넷, 다시 내려주시고 다시 up! 쭉 올리셨다가 힘드실 때 다시 내려가시고 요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숙련된 운동자가 아니시니까 원하시는 만큼 하시되 보통 시간은 십 초, 일 회당 십 초 정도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플랭크는 어, 팔꿈치로 몸을 받쳐서 엎드리고 허리와 몸이 일직선이 되게 해야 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어깨가 너무 올라가거나 혹은 내려가거나 혹은 엉덩이가 너무 높거나 낮은 것, 이렇게 되겠고요. 효과 부위로는 우리 골반, 그리고 복근, 그리고 허벅지 근육에 도움을 줍니다. 초보자의 경우에는 어, 무릎을 땅에 댄 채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 플랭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자, 플랭크도 아까 마찬가지로 슈퍼맨처럼 엎드려 주신 다음에 손을 이렇게 모아서 팔꿈치를 대준다는 식으로 모아주시면 되고요. 다리는 조금만 좁혀서 음, 뒤꿈치가 닿지 않게 어, 웬만하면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 up. 자, 어깨선 그리고 골반, 엉덩이 그리고 다리까지 웬만하면 일자가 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엉덩이가 너무 내려가거나 혹은 너무 올라가거나 요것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목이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 다음 어깨선이 너무 내려가거나 올라오거나 요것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럼 플랭크 한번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up. 네, 이 상태로 유지해 주시고요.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일 회당 아까 똑같이 십 초 정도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내려가 보시고 하실 때 복근이 어느 정도 요 하늘 방향으로 말아 올라간다는 생각을 해주시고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힙 브릿지는 위를 보고 반드시 누워서 무릎을 세워줍니다. 엉덩이를 들었다 내리기를 천천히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엉덩이가 운동 수행 중에 땅에 닿지 않게 하여 운동을 진행해주고 견갑골이 떨어지지 않는 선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효과 부위로는 허리 그리고 엉덩이 근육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자, 그 다음 동작으로는 우리 힙 브릿지 운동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힙 브릿지는 여러분들 천장을 보고 편하게 누워주시면 되고요. 손은 여러분들 엉덩이 옆에다가 편안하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로 우리 다리는 어, 운동이 쉬우신 분들은 엉덩이에 점점 멀어지시면 되고요. 운동이 힘드신 분들은 발을 좀 더 엉덩이 쪽에 붙여주시면 강도가 조금 쉬워진다는 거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로 무릎이 많이 벌어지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up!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내려가시고, 자, 주의사항으로는 다리가 너무 많이 벌어지신다던가 혹은 모아지신다던가 아니면 엉덩이를 너무 과도하게 올려서 견갑골, 어깨 근육이 아예 떼지던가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운동 진행 시에는 엉덩이가 땅에 닿지 않게 반복해서 위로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한번 해볼까요? Up!
후 내뱉어 주시고 내려갔다가 다시 up, 후 다시 내려갔다가 up. 자, 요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사이드 플랭크는 어, 다리를 뒤로 접어주시고 팔꿈치를 땅에 대준 다음에 목 그리고 허리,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버텨주시면 됩니다. 효과 부위로는 우리 골반 균형을 잘 맞춰줘가지고 일반적인 일상생활이나 자세 교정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운동 사이드 플랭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누워주시고요. 자, 사이드 플랭크는 옆을 보고 누워주시면 되고요. 손의 위치는 이렇게 팔꿈치를 댄다는 식으로 편안하게 두시면 되고요. 다리를 우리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구십 도로 접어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숙련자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구부려 주시고 반대손은 골반에 위치하시고 그대로 up 올라오셔서 몸이 일자가 되게 유지해 주시고 고개가 너무 내려가거나 혹은 올라가거나 하지 않게 일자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고 운동 진행 시에는 어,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해 주시면 되고 보통 십 초씩 끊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up! 다시 내려가시고 한 번 더 up! 쭉 편하게 다시 내려가 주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희와 함께 네 가지의 코어 운동을 배워봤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운동 여건이 안 좋아졌지만 이렇게 오늘 배워본 간단한 이 홈트레이닝으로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쑥쑥 좋아지는 건 어떤가요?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건강, 면역!
톡톡! 쏙쏙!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